네, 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일 네, 수요일 뭐 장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네요. 뭐 시장도 더 좋아지고 있고, 네, 미선물 삼 대 지수도 조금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다우가 영 점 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오, 그리고 나스닥 영 점 팔 퍼센트대에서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삼형제도 네, 마찬가지로 조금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단 뭐 코스피가 네, 영 점 칠칠 퍼센트대, 영 점 칠이, 영 점 칠이 퍼센트대 상승해, 상승하고 있고요. 오일선 돌파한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뭐 꾸준히 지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일단 코스닥 일 점 일구 퍼센트대 네, 급등, 마찬가지죠. 우상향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일선 위에서 양봉, 네, 육십일선 위에서 양봉 모습에서 둘 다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코스피 영 점 칠, 코스닥 일 점 이 퍼센트대 좋은 모습. 네, 외국인 선물 좀 구백오십 건 매도세 나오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 쪽에 대한 부분은 네, 일본 니케이랑 중국 상해 쪽만 조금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대 빠지고 있고 모두 다 상승은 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계속 조금 더 떨어지고 있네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사십 원에서 조금 더 원달러 환율도 조금 더 줄어들고 있고, 네, 하락하고 있고, 외국인 선물도 뭐 순매도권 구백오십 건이면 그죠, 큰 이슈사항 없고, 미선물, 네, 미선물 조금 더 상승세 보이면서 우리 국내 증시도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네, 수급이 조금 다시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아까 장중까지는 개인만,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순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수급이 바뀌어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코스피 개인 팔백팔십억, 네, 외국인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삼백칠십이억. 아까 외국인 순매도 부분이었는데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고요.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순매수에서 개인만 순매도로 네, 전환이 되었습니다. 개인만 사백억대 순매도 전환이 되었고, 외국인 이백억, 네, 기관 백육십삼억에서 양 매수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시가총액 쪽이랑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쪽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쪽에 대한 부분, 네, 빠지고 있는 쪽이 엘지 엔솔, 삼성바이오, 네, 케이비금융, 에스케이이노베이션만 조금 빠지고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네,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 삼 퍼센트, 삼성에스디아이 이 퍼센트대, 뭐 에스케이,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다시 십만 원대 복귀했습니다. 네, 삼, 삼 점 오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고요. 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네, 알테오젠, 스튜디오 드래곤, 에스티팜, 네이처셀만 빠지고 있고 나머지 모두 상승세. 셀트리온 헬스케어 계속 네, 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칠만 이천칠백 원대, 제약도 일 점 이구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요. 에코프로 오 퍼센트대, 오스템 임플란트 십 퍼센트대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상한가 종목은 네, 여전히 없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영 점 이팔, 네, 코스닥 제약 일 퍼센트대에서 상승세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십구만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이 오늘은 일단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거래량 지금 십팔만 이천 주, 전일 거래비 육십일 퍼센트대에서 최저 거래량 나올 듯 하고요. 일단 아까 장중에 네, 고가 십구만 천 원대까지 갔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십구만 오백 원대. 일단 무엇보다도 수급이 조금 변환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모건서울, 모건스탠리가 순매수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이만 육천 주. 우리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죠. 모건서울, 모건스탠리. 네, 순매수 일 위로 올라섰고요. 장중까지는 모건서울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대량 매수 들어오면서 이만 육천 주 순매수로 일어섰고, 네, 오일선, 지금 오일선 돌파하면서 양봉 모습, 네, 그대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도 외국인 기관 양 매수세 보이고 있고요. 외국인, 네, 만 삼천 주, 기관 사천 주에서 양 매수세, 투신 연기금, 연기금 삼천 주, 네, 순매수세 다시 들어왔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고가까지 왔습니다. 다시 칠만 이천팔백 원, 네, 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죠. 고가 칠만 이천팔백 원, 네, 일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칠만 이천팔백 원, 네, 거래량 삼십이만 사천 주에 네, 전일 거래비 칠십육 퍼센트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마찬가지 고가 경신하고 있고, 그죠? 모건서울 들어와 있죠. 사만 사천 주, 마찬가지 모건서울, 모건스탠리, 헬스케어도 순매수 일 위, 네, 대량, 대량 매수 일 위입니다. 그리고 메릴린치도 들어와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모건서울, 메릴린치, 우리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이죠. 오일선 강하게 돌파하고요. 지금 오일선이 칠만 천팔백 원대 부분인데 칠만 이천팔백 원이니까 그죠? 오일선 강하게 돌파하고 양봉 모습, 삼 일 연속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 삼만 팔천 주 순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삼천 주가량 매도세, 보험에서는 팔고 투신에서는 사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칠만 팔천구백 원에서 거래량 오만 육천 주에 전일 거래비 칠십이 퍼센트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가 칠만 팔천구백 원 일 점 사일 퍼센트대에서 지금 현재 다시 고가 계속 경신하면서 고가의 위치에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죠. 네, 모건서울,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지금 현재 뭐 대량 순매수 쪽에 거의 뭐 일, 이 위 쪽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상, 네, 대량 순매수 일 위죠. 셀트리온상 대량 순매수 일 위, 그리고 제약 대량 순매수 이 위 부분이고요. 오일선 강하게 돌파하고 있고 외국인 순매수세에 네, 들어와 있는 부분입니다. 구천이백 주 외국인만 순매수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연기금은 다시 셀트리온 쪽으로 네, 삼천 주 매수세가 들어와 있는 부분입니다. 뭐 셀트리온 삼형제 뭐 시장이 다시 좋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이브 쪽에 대한 부분 또 한동안 그죠 조금 안 봤다가 하이브 뭐, 뭐 며칠 전에 한 육 퍼센트대 빠져서 시장이 안 좋을 때 같이 빠졌던 부분이었죠. 뭐 어제 뭐 유상증자 이슈건도 나오고 뭐 약간 위버스튜디오 인수하는 부분이 있는데, 유상증자건에 대한 부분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유상증자 부분이 아닙니다. 제삼자 배정 쪽으로 해서 위버스튜, 위버스 스튜디오랑 관련 있는 쪽 부분이고요. 지금 오늘은 오일선 강하게 돌파하면서 네, 이십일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쪽에 대한 부분 제가 한동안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일단은 시월 달에 비티에스 네, 부산에서 공연이 열리는 부분이죠. 십만 명 규모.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뭐 교통이라든가 호텔 숙박 쪽에 대한 부분 쪽에서 계속 지금 이슈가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이슈 부분으로 또, 또 오를 겁니다. 네, 비티에스 시월 달 콘서트 이슈 부분으로. 오늘 고가는 십칠만 구천 원대까지 갔던 부분이었고요. 뭐 제이피모건이랑 맥쿼리가 들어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쪽 뭐 계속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고가가 사만 구천백 원에서 오 점 칠일 퍼센트대까지 올라왔고, 모건서울 오늘 일단 전체적으로 모건서울 내 매수세가 조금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 대부분 종목 쪽에서. 네, 일단 에이치엘비 수급이 좋, 수급에 좋은 부분 그죠. 유상증자 이슈 부분으로 사 퍼센트대까지 빠졌다가 뭐 사만 삼천 원대까지 빠졌다가 다시 조금 조금씩 네, 상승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에이치엘비의 가장 큰 이슈, 네, 구월 십일 날 에스모, 네, 유럽 종양학회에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네, 간암 치료제, 일 차 치료제에 대한 전체 데이터가 공개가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뭐 전체 생존 기간이 뭐 능가하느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냐, 능가한다고 하면 말 그대로 대박이 될 거고, 그죠? 비슷한 수준으로만 나온다고 해도 네, 괜찮게 진행이 될 듯 합니다. 에이치엘비의 수급 현황, 외국인 십삼만 삼천 주 순매수하고 있고요. 프로그램 이십만 주 순매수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음에 따라서 전체 흐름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 게임주도 아무튼 네오위즈 오늘 뭐 어제인가요? 오늘 목표 주가도 상향 레포트가 나왔던 부분이었죠. 사 퍼센트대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에이치엘비 그룹 중에서는 에이치엘비가 가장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네오위즈 피해 거짓, 네, 아무튼 수급이 좋으면서 그죠? 수급이 좋으면서 계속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에이치엘비는 오 퍼센트대 상승세 보이고 있고, 외국인 대량 순매수 에이치엘비제약 삼 퍼센트대, 그리고 에이치엘비 글로벌 이 퍼센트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이 퍼센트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이 퍼센트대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게 유럽 종양학회 구월달 에스모 열릴 때까지는 에이치엘비 뭐 그때까지는 더 좋은 흐름을 보일 듯 합니다. 그때 만약 뭐 결과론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결과상으로 나온다고 하면 올랐던 부분 쪽에서 조금 내 반납은 될 수 있겠지만, 말 그대로 시장 예상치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또 퀀텀 점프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뭐 단기 고점 자체가 이때였죠. 오만 원 초반대 부분이었고, 조금 더 본다 그러면 오만 삼천 원대 부분이었죠. 충분히 일단은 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일 차 치료제 여부에 따라서 오만 삼천 원대 충분히 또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신약 승인 신청까지는 그죠. 또 모멘텀이 계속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 여하튼 전체 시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우리 뭐 셀트리온 삼형제 쪽도 좋고 하이브도 좋고 크래프톤도 이 퍼센트대, 에이치엘비도 오 퍼센트대 보이고 있습니다. 여하튼 뭐 셀트리온 삼형제 계속 내 고점을 높이면서 오일선 돌파를 하고 있고, 일단 무엇보다도 그죠, 우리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모건서울, 모건스탠리가 셀트리온 순매수 일 위, 헬스케어 순매수 일 위로 올랐었네요. 메릴린치가 이 위로 차지하고 있고, 네, 그리고 제약 쪽은 모건서울, 모건스탠리 네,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팔월 삼십일일, 네, 오늘 또 마무리는 또 예상보다는 또 좋게 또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셀트리온만 오일선을 돌파를 못했고, 헬스케어랑 제약 쪽은 오일선 돌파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뭐 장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조금 더 상승폭을 키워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내일부터는 또 구월 일일 또 팔월달 마무리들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